엄마 아빠는 어렸을 때 어떻게 사셨어요? 제가 어릴 적에 물었던 이 질문. 아빠는 그냥 웃으시며 넘어가셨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아빠네 집은 원래 부자였대요. 일본에서 쌀방앗간을 여러 대 돌릴 만큼요. 근데 8.15 해방되던 날 전 재산을 통째로 빼앗기고 빈손으로 돌아오셨대요. 할아버지는 얼마 안 가 화병으로 돌아가셨고, 6남매를 혼자 키우게 된 할머니와 아이들은 기차역에서 떨어지는 쌀알을 주우며 연명했대요. 그런 집안의 넷째 아들이 바로 제 아빠였어요. 오늘은 신혼 이야기 대신 저희 아빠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엄마 옆에서 평생을 함께한 그 사람이 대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알아야 이후의 이야기가 이해가 되거든요. 자, 일단 기본 정보부터 말씀드리면요. 저희 아빠는 사남 이녀, 그러니까 6남매 중 넷째예요. 엄마네가 9남매였으니까 좀 작긴 하죠. 그래도 어렸을 때 명절에 친가 갔다 하면요, 사람이 우르르르 북적북적. 저는 당연히 큰 집이나 외갓집은 원래 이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저희 친할아버지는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서 사셨어요. 거기서 방앗간을 하셨는데 그냥 작은 거 아니에요. 기계를 몇 대씩 놓고 돌리는 꽤 규모 있는 사업이었대요. 그 시절에 그 정도면 진짜 잘 사신 거죠. 먹고 사는 걱정 없이 넉넉하게요. 할머니도 그냥 가정주부로 편안하게 지내셨대요. 6남매 키우시면서도 여유가 있으셨던 거예요. 그런데요, 인생이란 게 정말 한순간이더라고요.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항복하고 우리나라가 해방된 그날, 할아버지는 그 소식을 듣고 바로 결심하셨대요. 고국으로 돌아가야겠다고요. 쌀방앗간을 정리하고 기계들도 전부 배에 실으셨어요. 평생 일궈놓은 전 재산이었죠. 자, 이제 떠나자. 가족들 다 태우고 짐도 다 실었어요. 6남매 손 꼭 잡고 할머니도 함께요. 고국으로 돌아가면 이 기계들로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그런데 배가 출발하기 직전, 일본 관료들이 갑자기 우르르 나타난 거예요. 이거 못 가져갑니다. 네? 방앗간 기계 전부요? 네, 전부요. 그러니까 전 재산을 통째로 빼앗긴 거예요. 눈 뜨고 코 베인 거죠. 할아버지가 뭐라고 항의하셨겠어요? 이건 제 겁니다. 제가 평생 일궈놓은 거란 말입니다. 하지만 소용없었대요. 힘없는 조선 사람의 말이 먹힐 리가 없었죠.
이미 한국으로 가기 위해 모든 걸 정리한 상태. 돌아갈 곳도 없고 어쩔 수 없이 가족들만 데리고 배에 오르셨대요. 무일푼으로요. 평생 일궈놓은 재산을 하루아침에요. 우리나라가 자유를 되찾은 그날 할아버지는 전 재산을 잃으신 거예요. 얼마나 억울하셨을까요? 배 안에서 할아버지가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6남매를 바라보시면서요. 한국으로 돌아오신 할아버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가족을 먹여 살려야 했어요. 일본에선 기계 몇 대 돌리는 사업가셨는데 한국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으셨대요. 그 스트레스와 억울함이 얼마나 컸을까요? 부자였다가 하루아침에 거지 신세가 된 그 마음이요. 자식들 배고파하는 모습 보시면서요. 얼마 지나지 않아 할아버지는 그렇게 화병으로 돌아가셨대요. 아빠가 어렸을 때였다고 하니까 아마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할머니는 졸지에 6남매의 가장이 되셨어요. 평생 가정주부로만 지내신 분이요. 할머니가 선택하신 일은 부둣가에서 고기 손질하는 거였대요. 배가 들어오면 나가서 일하시고 안 들어오면 못 하시고 그걸로 6남매 먹여 살리기엔 턱없이 부족했죠. 그래서 끼니를 거르는 날이 부지기수였대요. 아이들은 어떻게 했냐고요? 기차역으로 갔대요. 옛날에는 기차로 곡식을 실어 나를 때가 많았대요. 기차가 역에 들어오면 그 곡식을 트럭에 옮겨 싣잖아요. 그 과정에서 쌀이나 보리가 조금씩 떨어지는 거예요. 한 톨 두 톨씩이요. 아이들은 그 떨어지는 곡식을 주웠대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한참을 주워야 겨우 한 줌이었을 거예요. 그걸 모아서 한 끼를 해먹으려면요? 하루 종일 기차역에 있어야 했겠죠. 게다가 경쟁자도 많았을 거예요. 저희 아빠만 배고팠던 게 아니니까요. 그렇게 주운 곡식을 집에 가져오면 할머니가 깨끗하게 씻어서 죽을 끓이셨대요. 그게 그날의 저녁이었어요. 못 주운 날은요? 그냥 굶었겠죠. 제가 기억하는 할머니 모습은요. 항상 머리에 은색 비녀를 꽂으시고 한복을 입고 계셨어요. 가녀린 몸에 곱고 예쁘셨어요. 할머니 나이셨는데도 태가 고우셨으니까 젊었을 때는 정말 미인이셨대요. 키도 그 시대 치고는 큰 편이었다고 해요. 그런 할머니가 부둣가에서 고기 손질하며 연명하셨던 거죠. 가녀린 손으로 차가운 물에 손 담그고 생선 손질하시면서요. 6남매 먹여 살리려고요. 어느 날이었대요. 마을에서 능력 있고 부유한 이장님이 할머니한테 제안을 하셨대요. 나한테 오면 집도 사주고 애들도 다 데리고 와서 키워도 됩니다. 말이 좋아 제안이지 첩으로 들어오라는 소리였죠. 그 시절엔 첩문화가 남아있었거든요. 특히 부유한 남자들 중에는 첩을 두는 경우가 많았어요.
할머니는 고민하셨을까요? 6남매 먹여 살리기 힘든 상황이었으니까요. 아이들 배고파하는 모습 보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근데 할머니는 단칼에 거절하셨대요. 첩실로는 못 들어갑니다. 양반 가문의 할머니 자존심이었던 거죠. 근데 이게 자존심만의 문제였을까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남편을 정말 사랑하셨던 거 아닐까요? 아니면 의리? 비록 가난하게 돌아가셨지만 평생 함께 살아온 남편이잖아요. 6남매를 함께 낳고 일본에서 함께 살고 함께 한국으로 돌아온 그 사람이요. 그래서 다른 남자한테 갈 수 없었던 거 아닐까요? 돈이 없어도 배고파도 죽은 남편과의 약속을 지키고 싶으셨던 거죠. 혼자서요. 6남매와 함께요. 그 이후로 할머니의 삶은 더욱더 힘들어졌대요. 저희 큰집 어른들은 두고두고 말씀하셨대요. 그때 어머니가 재가 하셨어야 했는데. 자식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겠죠. 배고픔이 일상이었으니까요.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으니까요. 근데 할머니 입장에서는요? 평생 그 원망을 들으며 사셨어요. 사랑하는 자식들한테요. 엄마가 그때 재가 했어야 했는데. 이 말이 얼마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을까요? 그런 집안에서 자란 넷째 아들. 그게 바로 제 아빠예요. 기차역에서 떨어지는 쌀알을 주우며 자란 사람. 부잣집 아들로 태어났지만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은 집안의 아들. 할머니가 부둣가에서 고기 손질하는 걸 보며 자란 아이. 엄마를 원망하는 형제들의 말을 들으며 자란 아이. 저희 아빠의 삶도 엄마의 삶만큼이나 마음이 짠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화에서는 아빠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더 나올 것 같아요. 다음 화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